네, 안녕하세요. 알고 살자와 다준다연구소 유튜브 채널이 함께하는 윤범기의 십오 분 토론. 자, 오늘은 두 분의 경제 전문가와 한 분의 예비 창업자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자, 최근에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긴급 재난지원금이죠. 전 국민에게 뭐 일 인당 한 이십만, 이십만 원에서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만 원 정도를 이제 지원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전국민 고용보험입니다. 그 두 가지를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 연설을 통해서 발표를 했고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두 가지 방향에 대해서 경제 전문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정대영 소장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뭐 재난지원금은 지금 우리 경제 상황, 특히 이제 그 일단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정책이고 했어야 되는 정책이고 또 음, 이렇게 전 국민한테 주면서 좀 속도를 빨리 했다는 것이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좀 들어가다 들어가서 보면은 좀 문제는 좀 있을 수 있겠죠. 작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이제 재정이 문제일 것 같아요. 재정 지속 가능성 어떻게 갈 거냐, 요번 한 번으로 끝날 거냐, 더 줘야 될지도 모르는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할 거냐. 결국은 돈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이제 가장 어려울 것 같은데, 그다음에 거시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미시적으로는 분명히 이제 그 어떤 영세자영업들이 큰 혜택을 받을 거고요. 거시적으로 본다면 이 재난지원금도 결국 어디서 왔어요. 그러니까 정부 예산을 줄이고 뭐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 국채를 발행하고 돈이 이쪽으로 흘러간 거기 때문에 또 빠져가 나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제 전체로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쏟아분 만큼 플러스 효과는 아니다라는 걸 항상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재난지원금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한 자영업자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것만.
그러니까 어차피 다른 데서 예산을 빼와서 쓴 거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플러스는 아니라는 거죠.
예, 예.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좀 비슷해진다.
그렇죠. 어. 그래도 이제 미시적으로 부분간 조정이 잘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효과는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두 번째 전국민 고용보험은 이게 말이 너무 좀 거창하게 붙였기 때문에 좀 이게 조금 이게 그 전문, 전문가 입장에서 본다면 그냥 우리 고용보험, 고용보험을 확대해 나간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바람직한 정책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고용보험, 실업급여 제도가 굉장히 미, 미약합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뭐 저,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는 취업하지 못했을 경우, 즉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면 고용보험 대상도 안 되잖아요. 못 내니까 뭐 이런 경우도 없애야 되거든요. 결국 쉽게 말하면 일단 취업전세에 나오면은 고용보험 혜택이 돼야 되거든요. 대학을 졸업했다거나 대학을 안 가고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취업이 나오면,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감안할 때 고용보험을 확대하는 것 자체는 바른 방향인데, 지금 이것도 이제 똑같은 문제에 부닥칩니다. 이제 우리, 우리나라에는 고용보험을 혜택을 받지 못하는 노동자 형태의 뭐 보통 특고라고 하면 특별고용, 뭐 설계사라든가 그다음에 그 이렇게 그 가정 방문 교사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사람 숫자가 엄청 많은 상황에서 이것을 어떻게 이제 이게 이제 고용보험으로 집어넣느냐, 결국 이게 이제 현실적인 제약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이건 방향은 맞는 건데 너무 욕심을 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좀 천천히 단계적으로 충격을 줄여가면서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송기균 소장님.
음, 어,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는 현재 두 가지 이 측면에서 재난지원이라는 면에서 뭐 당연히 해야 될 걸 했다는 거고, 또 하나 경제효과 면에서는 어, 정, 정대영 소장님 이야기하셨듯이 이 경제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는 이 소비를 촉진하고 그리고 국민 경제의 수요를 늘리는 효과가 있는데, 특히 가장 어려운 자영업자의 경영 매출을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면이 있다. 재난지원과 경제효과 면에서 상당히 저는 긍정적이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 하느냐 전 국민 하느냐고 논란이 있었는데, 저는 백 퍼센트 지원, 지원하는 것이 어, 장점이 단점보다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예를 들면 서울시 어, 지원하는 거하고 비교했을 때 이 얼마를 지원하느냐가 중요하지만 또 얼마나 빨리 이 돈을 쓸 수 있냐 중요한데, 이 전 국민 하다 보니까 신속하게 할 수 있었고 행정 비용도 뭐 아주 최소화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 된 아주 적절한 아주 바람직한 어, 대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민 고용보험은 사회 안전망이 우리 다른 이 선진국들에 비해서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확대하는 것은 바람직하고, 시장에서의 소득, 이제 그, 그 불안정성을 이제 해소하는 이 고용보험은 확대는 대단히 필요하고 방향은 맞는데, 이거를 실제로 실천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얼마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좀 선언 이상의 의미를 두기가 힘들지 않느냐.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너무 이거를 어 좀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선언의 의미 이상으로 강력하게 추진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건 상당히 좀 의구심이 듭니다.
그렇죠. 어딘가에서 돈을 끌어와야 된다는 건데 고용보험이라는 건 되게 기업도 내고 본인도 내고 해서 이렇게 기금을 모아서 운영하잖아요.
음.
음, 자영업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이며 뭐 여러 가지 궁금증이 듭니다.
그렇죠. 고용자가 없는 상태에서 그거를 국가가 다 부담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무슨 도덕적 해이 문제도 제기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해소하는 건 대단히 현실에서 어렵다.
음. 음.
정말 국가가 강한 의지가 있어야 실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우리 임유진 씨는 아까 재난지원금도 받아보셨고 또 실업급여도 받아보셨죠?
네.
고용보험에 따른.
네, 네.
뭐 어떻습니까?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일단은 저는 그 보편이냐 선별이냐에서 문제는 당연히 보편으로 가야 되는 게 지금 이미 속도만 봐도 저는 삼 일과 일주일 이상 이렇게 되는 거.
음.
그리고 대구는 거기다가 소득세 구간이 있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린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대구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긴급한 곳인데 수혜를 못 받고 있다는 점에서 너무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어서 저는 보편이 맞는 게 아닌가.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지금 파산, 파산 그 기업이 오십삼 퍼센트가 지금 증가했다라는 그런 삼월 뉴스가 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어떤 행정 절차에 관한 논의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전국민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당연히 지금 돼야 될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마땅한 의제가 좀 더 올 것이 왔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임하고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이 부분을 통해서 전 국민이 고용보험에 대해서 그냥 실업급여를 받는 용도가 아니라 실제로 진짜 이제 고용보험에 통해 더 보장이 될 수 있고 그 안에 뭐 교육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지원이 돼야 되는 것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국민들 입장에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인식 개선이라던가 그 내용을 확실히 더 알고 누릴 수 있도록 교육하는 부분이 좀 더 보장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사실 저는 전국민 고용보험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찬성하고 또 기대하고 있는 정책인데 잘 깔리기만 한다면 어, 이 코로나 대응뿐만 아니라 이 복지 정책으로 시작되지만 잘만 깔면 거기에 더해서 사실 노동개혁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 왜냐면 고용보험이 안정적으로 갖춰져야 그래야 사실 노동시장도 좀 더 유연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 그게 혁신성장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사실 문재인 정부에서 요거에 어떤 초석을 좀 놓아준다면 뭐 다음 정부든 그 다음 정부든 계속 그런 방향으로 어, 복지는 복지대로 깔면서 노동시장 개혁을 통해서 좀 더 혁신형 경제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